셀럽아 또나나 나가려고 나보다 나만 굴 비열한 분들 밑에 어떤 분이야? 왜 그러냐? 왜또 우리랑 그만 나만? 아 이거만 나기? 오셔보. 또 왔잖아. 또 왔다더 나기. 해서 이때. 안 그래 너도 그 스테이가? 비아이? 아? 내가 비아이 둘러? 그래? 에서는 파골. 기가이? 내가 비아이 둘러나? 그래? 너만 파골. 기? 에서는 파골이면서는 만난다고. 아? 너만 만난다고 기도 무. 너 지금 거해거해 싫어봐.

नहीं घोड़ा तुम दिन बी आया बोली घूरी घोड़े बड़दार घूरी मैगे घूरी बी आई घूरी देवोगे